뭐 돈을 벌려고 그렸을까요? 아니잖아요. 그냥 행복해서 그린 거예요. 마을 사람들한테 막 그냥 막 용돈 정도만 받고 그림 주고 선물해주고 그랬던 거예요. 그리고 어떤 행운이 생기냐면 어느 날 이 뉴욕의 미술품 수집가 루이스 칼도어라는 사람이 동네에 왔다가 그 약국에 걸려있는 그랜마 모지스의 그림을 본 거예요. 우연치 않게. 처음에는요, 아이, 막 실력 없는 화가가 그렸구나. 별 그림 아니구나 라고 생각했거든요. 계속 보니까 너무 매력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부모님이 생각났답니다. 막 옛날 어렸을 때 시골 생각도 나고. 그러면 점점 빠져드는 거예요. 그래서 뭘 하냐면 한 3달러에서 5달러 주고 10여 점을 구매해요. 그리고 가져가서 뭐 했을까요? 그 작품들을요, 맨해튼의 고급 화랑에 전시를 한 거예요. 자, 전시가 오픈됐어요. 어떻게 됐을까요? 놀라운 일이 생겨요. 전시 당일에 그림이 다 팔렸어요. 화가가 한 번도 그림을 정식으로 배우지 않았다는 거에 놀랬고요. 또 시골의 할머니였다는 거에 더 놀랬어요. 그리고 사람들의 느낌은 다 비슷하잖아요. 이 따뜻함에 너무 좋았던 거예요. 그러면서 점점 유명해집니다. 미국은 물론 유럽, 일본에서까지 유명해져요. 전시도 하게 되고요. 처음에 5달러짜리였던 그림이요, 나중에는 1만 달러로 호가하고요. 나중에 100만 달러로 호가했어요. 자, 이 Sugaring Off 2006년에 판매됐습니다. 근데 얼마에 팔렸을 것 같으세요? 76세 때 그림을 그린 이 할머니 화가 그랜마 모지스의 최고가예요. 이 작품은 무려 120만 달러, 한화로 14억입니다. 대단하죠? 그런데 한번 이런 생각도 해보시겠어요? 사람들은요, 이 성공을 보고 무슨 얘기를 했을까요? 아, 조금 더 빨리 그렸으면 좋았을 텐데. 조금 더 빨리 성공했으면 좋았을 텐데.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. 그랬더니 이 화가는 말합니다. 전 이 말이 진리라고 생각해요. 사람들은 늘 내게 늦었다고 말했다. 하지만 사실 지금이야말로 가장 고마워해야 할 시간이다. 진정으로 무언가를 추구하는 사람에겐 바로 지금이 인생에서 가장 젊은 때다. 무언가를 시작하기에 딱 좋은 때다. 라고요.